안녕하세요. 경이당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이벤트는 국립한글박물관에서 주최하는 퀴즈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이며 당첨자는 개별적으로 연락드립니다. 이벤트 경품으로는 추첨을 통해 오십 분께 지에스 이십오 아메리카노 모바일 교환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으로는 화면에 보이는 문제를 읽으시고 알맞은 정답을 찾으시면 아래 행사 참여하기를 클릭 후 나오는 유의사항을 꼼꼼히 읽어주신 다음 정답을 선택하시고 이름, 연락처를 등록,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꼼꼼히 읽어주시고 개인정보 제공에 동의하시면 동의하신 후 제출을 누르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링크는 설명란 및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모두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